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오늘 5월 기본 채굴 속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역대급 수준으로 채굴 속도가 감소가 되었다는 겁니다. 4월의 기본 채굴 속도는 0.0066938이었는데요. 이번 5월의 기본 채굴 속도는 0.0055747로 무려 16.72%나 감속이 되었습니다. 2019년부터 2022년 3월까지는 반감기로 감속이 되던 시즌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반감기 시스템은 끝이 나고요. 2022년 4월부터는 새롭게 월별 기본 채굴 속도 변화 시스템으로 정착이 되었는데, 이번 5월달에 감속이 된 16.72%는 22년 4월부터 현재까지 감소되었던 수치 중 가장 높은 수치로 감소된 것으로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역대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는 지난 영상에서는 5월은 역대적으로 항상 감소율이 낮았던 패턴이 있었고, 지난 4월에는 노드에도 운영에도 많은 에러가 있었던 달이었던 만큼 이번 5월의 감소폭은 우리가 예상하는 것만큼은 크게 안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 예상을 보기 좋게 빗나가고 역대급 하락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만약 시간당 0.005파이로만 채굴을 하게 된다면 하루에는 0.13파이만 채굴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한 달 내내 채굴을 한다 하더라도 4파이 정도만 채굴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는 그래서 채굴 속도가 정말 극한으로 치닫고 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체감할 수 있었고요. 현재도 이렇게 아주 큰 감소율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은 앞으로 오픈 mainnet이 나온 후로는 이보다 더 큰 변화율을 보여줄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도 한번 해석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텔레그램 켄리님의 채널로 한번 입장을 해보시면요. 지난 4월에 있었던 주요 사건들, 주요 이슈들을 켄리님이 잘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매우 디테일한 자료들을 이렇게 다 살펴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를 바탕으로 몇 가지만 다시 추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이 Pi fest 2.0 출시 관련 소식을 말씀을 해드렸고, 또 코어팀이 아주 소수의 인원들에게 이 거래소와 타 암호화폐 관련 여러가지 설문조사를 제공을 하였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켄리님이 여기에 대해서 매우 디테일한 자료를 오픈을 해 주었습니다. 일단 여기 이메일을 보시면요. 코어팀이 파이커머스 이벤트에 참여했던 개발자들에게 이번에는 Pi fest 2.0 출시 계획 발표를 이메일로 전달을 하였는데요. 내용을 보자면 아마도 5월 말이나 6월 초 중순에 또 다른 커뮤니티 이벤트를 개최할 예정이다. 그리고 이것을 Pi fest 2.0이라고 부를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Pi fest 2.0에 사용될 파이 앱은 원래는 완전한 기능을 갖추고 mainnet에서 작동을 해야 되지만 현재 이벤트는 단순하게 최소 기능 제품의 형태의 앱이라도 관계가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2월에 열린 이 첫 번째 Pi fest 행사에서는 pioneer들이 직접 여러 파이스토어를 찾아다니며 양식의 정보를 입력을 해서 설문조사에 응했지만은 이번에 2.0 이벤트에서는 pioneer들이 여러분의 앱을 사용을 해서 파이 업체를 서치를 하고 방문을 하는 그런 이벤트가 될 것이다. 그런 이벤트를 개최하고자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기능이 필요한데 여기서 최소한이라는 의미는 지도와 검색 가능성 기능, 그리고 비즈니스 프로필과 기록 관리를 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사용자 생성 리뷰 및 사진을 올릴 수 있는 기능 등이 제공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주고 있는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는 해외 모더의 얘기로만 이렇게 Pi fest 2.0 이벤트가 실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다면, 이번에는 코어팀이 개발자들에게 공유를 해준 레터들이 이렇게 공유가 되면서 거의 확실한 정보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코어팀이 소수 개척자에게만 팝업 알림을 통해 진행을 하였던 설문조사에 대해서도 추가 설명을 드려야겠는데요. 그 자료가 어제까지만 해도 X라든지 어떤 커뮤니티에서 공식적으로 공유가 되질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코어팀이나 모더님들도 따로 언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설문조사가 있었다라는 게 거짓 정보가 아니냐, 루머가 아니냐, 특히 거래소나 다른 타코인 얘기가 나왔다라는 게 신빙성이 없다라는 사실 얘기도 많았었습니다. 이것이 어떤 설문조사였는지는 제 지난 영상을 보시면은 좀 디테일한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켄리님은 이번에 코어팀과 실제 대화 내용을 이미지를 캡처를 해서 공유를 해주셨는데요. 코어팀이 일부 개척자만을 대상으로 이 설문조사를 실시하는 것이 사실인가요? 라는 질문을 파이오니어가 올립니다. 파이오니어 커뮤니티에서는 이것이 진짜인지 그 여부에 대해서 약간의 혼란이 있습니다. 이렇게 코어팀에게 질문을 하고 있고요. 코어팀의 크립토깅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예, 이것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제공이 되고 있는 내용이 맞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고 있고요. 다시 파이오니어가 제 질문을 하는데요. 이 설문조사가 실시가 된 것이 사실인가요? 이렇게 좀 더 구체적인 질문을 했고요. 여기에 코어팀의 크립토깅은 네, 저희 팀이 정보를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해서 이 설문조사가 사실임을 공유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또한 공식적으로 파이코어 팀이 현재 이런 정보들을 pioneer들에게서 모으고 있다. 어떤 거래소를 사용을 하고 있는지, 어떤 cryptocurrency를 사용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당신은 200% lock-up을 할 의향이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다 물은 것이 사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자료들을 저도 X에 한번 공유를 해 보았는데요. 여기서 일단 파이체인몰 그룹 CEO이죠. 에드윈이 본인의 의견을 이렇게 답변을 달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여러분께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드윈은 첫 번째 댓글로 이 설문조사는 매우 흥미롭고 뭔가 지금 다가오는 느낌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댓글에서는 그리고 마침내 코어팀이 200% lock-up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많은 사용자가 현재 이 200% lock-up을 하기 위해서 더 많은 파이를 얻기 위해서 파이체인몰에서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더 배우고 싶어하는 부분입니다. 라는 의견을 남겨줬는데요. 여기서 에드윈이 200% lock-up을 얘기를 한 이유는요. 일단 코어팀이 설문조사에 질문한 것 중에서 미래 우리가 200% 이 lock-up을 할 의사가 있는지를 물었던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드윈이 지금 연관을 시켜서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이고, 우리가 지금 이 lockup 세팅으로 가서 한번 보시면요. 최대 200%까지 지금 lock-up을 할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지만 현재로서는 100%까지만 가능합니다. 현재로서는 200%는 지금 선택을 할 수가 없고요. 기존에는 코어팀이 공지를 하기로는 생태계에서 획득한 파이들, 이런 파이들이 있다면 미래에 더 높은 이 잠금을 할 수 있도록, 지금 lock-up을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에드윈이 여기서 설명을 한 것처럼 파이체몰에서 어떤 제품을 판매를 하고 획득한 파이를 200%로 더 높은 lock-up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되자면 더 높은 채굴 boosting을 앞으로 얻을 수도 있을 것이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인데, 하지만 여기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기엔 좀 섣부르다라고 할 수는 있겠죠. 아직 파이코어팀의 추가 lockup 이 시스템이 어떻게 출시가 될지 아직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기존의 방향성 그대로 유지가 된 채 새로운 이 lockup 서비스가 나올지 아니면 좀 더 업데이트된 상태로 다른 방향으로 나올지는 좀 아무도 알 수 없고요. 그리고 현재 이 lock-up이 풀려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1년 이하로 lock-up을 하는 경우는 현재 이 생태계에서 풀려서 그냥 지갑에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은데, 이런 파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어떤 식으로 또 재lock-up이 가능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구체적으로 나온 얘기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복잡하겠죠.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업데이트가 코어팀에서 조금씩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에드윈도 그렇고요, 좀 우리들도 그렇고 좀 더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좀 글을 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역대급 채굴률 감소가 있었다. 그리고 이 Pifest 2 관련 공식 레터가 나온 부분, 그리고 이 파이 설문조사가 공식적으로 사실임을 코어팀이 인정을 했다. 이런 부분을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